네, 안녕하세요. 사회문제 탐구 시간이 돌아왔습니다. 자, 우리 지난 시간에 했던 거 먼저 잠깐만 얘기하고 시작을 하도록 할게요. 저희가 지난 시간에는 사회문화 현상을 연구하는 방법에 대해서 배웠던 것 같아요. 그래서 연구 방법은 크게 두 가지로 나눠졌었죠. 양적 연구와 질적 연구로 나눠졌었고, 그 양적 연구와 질적 연구의 특징들을 정리를 하는 시간을 가졌던 것 같아요. 자, 오늘은 그 양적 연구와 질적 연구를 수행할 때 실질적으로 활용되는 방안, 그러니까 자료 수집 방법이라고 이야기를 하는데요. 어떤 형태로 양적 연구와 질적 연구에서 자료를 수집하는지에 대한 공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필기로 수업을 진행을 할 거고요. 이 필기를 바탕으로 다음 시간에 구체적인 내용을 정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빈 종이 가지고 오늘 자료 수집 방법 필기를 한번 해보도록 합시다. 자, 자료 수집 방법은 지난 시간에 배웠던 연구 방법에 따라서 나눠서 살펴봐야 되겠죠. 그러니까 양적 연구에서 사용을 하는 자료 수집 방법이 존재를 할 거고요. 그리고 질적 연구에서 사용하는 자료 수집 방법이 존재를 할 텐데, 자, 우리는 크게 두 가지씩, 양적 연구에서 두 개, 질적 연구에서 두 개의 자료 수집 방법을 기억을 하셔야 돼요. 지난 시간에 프레젠테이션에서 우리가 활용한 PPT 그 자료에서도 간단하게 언급을 했었는데요. 그거를 구체적으로 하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양적 연구 그리고 질적 연구가 있었죠. 자, 복습하는 의미에서 양적 연구를 뭐라고 불렀는지 한 번만 더 정리를 해볼게요. 자, 양적 연구를 다른 말로는 뭐라고 불렀었냐면 실증적 연구다. 자, 이렇게 표현을 하기도 했었죠. 그쵸? 양적 연구의 목적이 실증이니까. 자, 반면에 질적 연구는 뭐라고 얘기했었죠? 그렇죠. 해석적 연구다. 자, 이렇게 표현을 했었던 것 같아요. 자, 그러면 양적 연구에서 주로 사용되는 자료수집 방법 두 개, 그리고 질적 연구에서 주로 사용되는 자료수집 방법 두 개를 한번 비교해서 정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양적 연구에서 주로 사용되는 자료수집 방법은요. 첫 번째는 여러분들이 가장 많이 사용하는 자료수집 방법인데, 자, 질문지법이라고 하는 자료수집 방법이 존재를 하고요. 그리고 두 번째로는 실험법이라고 하는 자료수집 방법이 존재를 해요. 질문지법은 말 그대로 질문지를 활용해서 자료를 수집하는 방법일 거고, 실험법은 사람을 대상으로 실험을 통해서 자료를 수집하는 방법이겠죠. 자, 그러면 두 번째 질적 연구의 자료수집 방법은 뭐가 있냐면요. 첫 번째로는 면접법이 있어요. 면접법. 그리고 두 번째로는 참여관찰법. 참여관찰법. 자, 면접법과 참여관찰법 이렇게 나눠졌었는데, 자, 우리가 공부를 할 때는 대표적인 예를 기억하는 게 훨씬 더 쉽겠죠. 그래서 선생님이 예를 하나씩 적어줄게요. 그걸 바탕으로 요 수업을 듣는 게 훨씬 더 쉬울 것 같아서요. 근데 뭐 질문지법은 뭐 크게 예를 들 필요가 없겠죠. 그러니까 설문조사 같은 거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뭐 국회의원, 뭐 설문조사, 뭐 대선 설문조사 이런 거 많이 하잖아요. 그런 것들이 여기에 해당이 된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실험법 같은 경우에는, 실험법은 대표적으로는 뭐가 있냐면요. 몰래카메라가 있어요. 예전에 선생님이 봤던 몰래카메라 중에 가장 인상이 깊었던 건 뭐였냐면은, 사거리에서 좌회전을 해야 되는데 여기에 차가 서 있는 거예요. 그리고 뒤에 차가 서 있겠죠? 근데 이 차가 외제차일 때랑 경차일 때랑 뒤에 차가 어떤 반응을 보이는지 이거를 이제 조사한 적이, 몰래카메라를 찍은 적이 있었는데, 이런 것들이 요 실험법에 해당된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세 번째로는 면접법인데요. 자, 면접법 같은 경우에는 이 프로그램을 아는 사람이 있을지 모르겠는데 아침에 하는 거 있잖아요. 어머님들 많이 보시는 거, 인간극장이라고 하는 프로그램이 있어요. 그게 대표적인 면접법이에요. 그러니까 여기서 말하는 면접은 일반적으로 이야기하는 막 대인 면접 이런 게 아니에요. 이 앞에 숨겨진 단어가 있는데요. 심층이라는 단어가 숨겨져 있다고 생각하고 수업을 들으시는 게 훨씬 더 이해하기 쉬우실 거예요. 심층 면접법. 그러니까 한 번 보는 게 아니라 정말 오래 따라다니는 걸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자, 마지막 참여관찰법. 참여관찰법의 대표적인 예로는 뭐가 있냐면 아마존의 눈물이라고 하는 예전 다큐 프로그램이 있었어요. 그러니까 아마존에 직접 가서 원주민들의 삶을 같이 공유해보는 그런 프로그램이었는데 그게 참여관찰법의 가장 대표적인 사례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오늘 수업을 들을 때 이 사례를 바탕으로 이해를 하시는 게 조금 더 쉬울 것 같아요. 자, 그러면은 요 네 개의 자료수집 방법을 네 가지 기준을 바탕으로 한번 비교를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자, 첫 번째는요. 자, 경제성이라고 하는 기준으로 한번 비교를 해볼 거고요. 그리고 두 번째로는 적고 다시 한번 설명을 하도록 할게요. 두 번째로는 조작화 정도. 그러니까 조작하기 용이한지 용이하지 않은지를 이야기를 하는 건데 이것도 다시 한번 설명을 하도록 할 거고요. 그리고 세 번째로는 계량화 가능성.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주관 개입 가능성. 자, 이 네 가지를 바탕으로 이 자료수집 방법을 평가를 한번 해보도록 합시다. 자, 우선 경제성부터 잠깐 한번 볼게요. 경제성은 뭐냐면 이 자료를 수집할 때 뭐와 뭐가 많이 드냐 적게 드냐를 구분하는 거냐면요. 시간과 돈이 많이 드냐 적게 드냐를 이야기를 하는 거고요. 자, 조작화 정도가 가장 헷갈릴 수 있어요. 조작화 정도의 별표 하나 쳐두시고요. 조작화 정도를 다른 말로 표현하면요. 자, 내가 연구하는 연구 대상자를 통제할 수 있는 가능성이 얼마나 되는지 연구 대상자 통제 가능성이라고 표현을 하는 거죠. 조작화 정도, 연구 대상자 통제 가능성. 그리고 세 번째 계량 가능성은 뭐 숫자로 만들기가 용이한지 용이하지 않은지, 인간의 행위를 숫자로 바꾸는 게 용이한지 용이하지 않은지를 평가를 하는 거고요. 자, 네 번째 주관 개입 가능성 같은 경우에는 누구의 주관이 들어갈 수 있는 가능성이 높냐 낮냐를 이야기를 하는 거냐면요. 연구자의 주관적인 생각이 들어갈 수 있는지 없는지를 평가를 하는 거예요. 자, 그러면 첫 번째 경제성부터 한번 평가를 해보도록 합시다. 자, 일단 질문지법부터 보도록 할게요. 자, 질문지법 같은 경우에는 시간과 돈이 많이 들어요, 적게 들어요? 적게 들죠. 뭐만 있으면 되냐면 종이랑 펜만 있으면 돼요. 그래서 나가서 설문조사 받아서 그냥 통계만 내면 되는 거죠. 경제성은 굉장히 좋은 편이에요. 플러스로 표현을 할게요. 그러니까 좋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자, 두 번째 실험법 한번 볼게요. 몰래카메라 할 때 경제성 좋아요, 안 좋아요? 이거 생각해볼까요? 어떻게 해야 돼요? 다 숨어야 돼요. PD들 숨어갖고 카메라 다 있어야 되고, 그쵸? 외제차 빌려야 되고, 경차 빌려야 되고, 그쵸? 시간 나타날 때까지 기다려야 되고, 그쵸? 그러다 보니까 경제성은 그렇게 좋지 않아요. 마이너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자, 세 번째 면접법, 인간극장 어떨까요? 몇 부작이에요? 항상 5부작으로 나와요. 그쵸? 그리고 보통 할머니 많이 나오시잖아요. 할머니들 계속 쫓아다녀야 돼요. 5일 동안. 그쵸? 시간과 비용 많이 들죠. 이것도 별로 좋지 않고요. 자, 마지막 참여관찰법 어디 가야 돼요? 아마존 가야 돼요. 그쵸? 최악이죠. 돈이 너무 많이 들죠. 참여관찰법. 제가 알기로 그 아마존의 눈물을 180일 동안 찍었고요. 그리고 들어간 돈이 10억이 넘는다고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굉장히 많은 시간과 비용이 들어가는 자료수집 방법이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두 번째 조작화 정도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연구 대상자를 통제할 수 있는 가능성. 자, 질문지법. 내가 질문지를 줘요. 그렇죠? 통제할 수 있어요, 없어요? 통제할 수 있죠. 뭘로? 문항으로. 뭐뭐 하십니까? 1번, 2번, 3번, 4번, 5번 이렇게 있죠. 그 사람은 거기 안에서만 대답을 해야 돼요. 그러니까 질문지를 우리가 통제할 수 있는 거예요. 자율성은 뭐 기타 정도? 그 정도 주는 거죠. 그러니까 조작화 정도도 굉장히 용이하죠. 좋아요. 자, 두 번째, 자, 실험법. 실험법 같은 경우에 통제 가능성. 연구 대상자를 통제할 수 있는 가능성 굉장히 좋죠. 왜냐하면 그 상황을 만들어버리게 되면 이 사람은 요 상황에 갇혀버릴 수밖에 없는 거고요. 여기서 벗어날 수가 없잖아요. 그죠? 뭐 빵을 누르든지 아니면 비켜가든지, 그죠? 그런 것들이 이 상황 안에서 이루어지는 거니까요. 통제 가능성 가장 커요. 자, 세 번째 면접법, 인간극장 어때요? 할머니들 막 어디 가셔요. 그러면 그냥 가시게 놔둬야지. 그거 어떻게 막아요? 그죠? 조작화 정도가 좋지 않죠. 자, 마지막 참여관찰법. 원주민들 통제하면 어떻게 되죠? 죽을 수 있어요. 최악이죠. 안 좋아요. 통제해서도 안 되고요.
자, 세 번째 볼게요. 자, 세 번째 계량화 가능성. 숫자로 만드는 데 용이한 거. 질문지법 좋아요, 안 좋아요? 너무 좋죠. 1번, 2번, 1번 몇 개, 2번 몇 개, 5번 몇 개 해서 통계 내면 돼요. 몇 퍼센트 나올 수 있죠. 계량화성 너무 좋죠. 자, 실험법. 실험법 어때요? 그쵸? 클락션 몇 번 울렸는지, 그쵸? 외제차일 때, 경차일 때, 그쵸? 몇 개가 그렇게 울렸는지 숫자로 바꾸기가 너무 좋죠. 자, 세 번째, 인간극장은요. 똑같은 할머니 나오는 적 있나요? 없어요. 그렇죠? 그리고 그 할머니를 막 계량화 시키나요? 숫자화 시키나요? 아니죠. 자, 마지막, 참여관찰법. 아마존 원주민을 계량화 시키는 막 설문지 줘요? 혼나요. 그렇죠? 안 좋죠. 마지막, 주관 개입 가능성. 자, 연구자의 주관이 들어갈 수 있는 가능성. 질문지법은 들어갈 수 있긴 있어요. 그렇죠? 어딜로? 문항 안에. 하지만 그 사람이 할 때는 가만히 서 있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주관 개입 가능성이 그렇게 높진 않아요. 자, 실험법은? 실험법은 일단 적어놓고 얘기할게요. 연구자의 주관 개입 가능성이 가장 낮아요. 왜냐면은 질문지법 같은 경우에는 어쩔 수 없이 그 연구 대상자를 만나야 돼요. 연구자가. 그렇죠? 만나서 얘기를 할 수도 있는 거고, 그렇죠? 설명을 할 수도 있는 거예요. 주관 개입 가능성이 어느 정도는 있긴 있는데, 자, 실험법 같은 경우에는 몰래카메라예요. 이 상황에 PD가 개입을 하나요? 안 하나요? 전혀 하지 않잖아요. 그렇죠? 그냥 이 상황 안에만 집중을 할 수가 있는 거죠. 그러니까 주관 개입 가능성은 가장 낮다고 보시면 되고요. 자, 면접법, 인간극장 어때요? 보통 인간극장에 나오시는 분들은 보통의 삶을 사시는 분들은 아니잖아요. 그렇죠? 특이한 삶을 사시는 분들, 그리고 독특한 삶을 사시는 분들이 많이 나오는데, 그 PD가 끝나면서 그 사람이 이상했다 이러면서 끝난 적 있나요? 없나요? 거의 없죠. 다 아름답게 끝나죠. 항상 막 노을을 보면서 걸어가시잖아요. 그리고 아, 너무 의미 있는 삶이었다 이렇게 끝나는 거예요. 이유는 너무 친해졌기 때문에. 그 사람과 함께 있다 보니까 다 이해를 하려고 노력을 하는 거죠. 그러니까 연구자의 주관은 당연히 들어갈 수 있는 가능성이 큰 거죠.
자, 마지막 아마존의 눈물도 마찬가지죠. 원주민들 어떻게 평가해요? 다 의미 있는 삶이다. 그래서 뭐 막 식인 문화 있어요. 그럼 아, 먹을 수도 있지 뭐. 막 이렇게 설명을 하는 거예요. 그 상황에서 어떻게 해요? 왜냐면 너무 친해졌고 이해를 많이 했기 때문에. 그렇죠? 주관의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고 볼 수 있겠죠. 자, 그럼 생각을 해봅시다. 그럼 따지고 보면 지금 가장 좋은 건 뭐 같아요? 질문지법 같죠. 돈도 조금 들고 조작화도 좋고 숫자 바꾸는데도 용이해요. 그리고 연구자 주관도 잘 안 들어가요. 너무 좋은 거죠. 그렇죠? 이걸 왜 하는 거야 싶은 건 뭐가 있어요? 참여관찰법. 돈도 많이 들어, 통제도 안 돼, 숫자도 못 바꿔, 주관도 많이 들어. 그렇죠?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걸 하는 이유는요. 볼게요. 참신함이 너무 떨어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어떤 설문조사를 보면서 막 감동한 적 있나요? 감동한 적 전혀 없죠. 근데 자, 참여관찰법 같은 경우에는 아마존의 눈물 그때 영화로도 개봉을 했었거든요. 20%가 넘어서. 이렇게 고생을 하긴 하지만 참신함은 굉장히 큰 거예요. 그렇죠? 네. 보통 1위라고 표현하죠. 그 다음 2위, 3위, 4위인 거죠. 그러니까 각각의 장단점이 있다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참여관찰법은 정말 힘들고 들어갈 수도 있지만 참신해요. 질문지법은 너무 편하지만 별로 참신하지 않아요. 그러니까 학생들이 제일 많이 사용하는 게 질문지법이 될 수밖에 없는 거예요. 편하니까요. 그러니까 뭐가 옳다 그르다, 뭐가 좋다 나쁘다의 의미가 아니라요. 각각의 장단점이 있다고 생각하면서 수업을 그 자료 수집을 이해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이러한 자료 수집 방법의 각각의 기본적인 특징들, 그리고 굉장히 그 어려운 문제들도 여기서 나오게 될 텐데요. 그런 부분들은 선생님이 프레젠테이션을 통해서 다음 시간에 더 정확하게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수업 여기까지 마치고요. 조금 있으면 이제 개학을 할 것 같은데 개학하면 더 재밌게 수업을 같이 진행을 했으면 좋겠습니다. 네, 고생하셨습니다.